사순절 39번째 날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7절에서 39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휘장이 찢어져 둘이 되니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죄를 범할 것을 미리 아시고 속죄 희생을 통해 그들이 회복되고 치유받을 수 있도록 율법에 정해 놓으셨습니다. 백성은 그들이 지은 죄를 후회하고 있으며 죄에서 돌이키길 원한다는 표현으로 하나님 앞에 희생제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희생제물을 통해 예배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제가 저지른 일 때문에 죄송합니다. 이 제물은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는 제 마음의 작은 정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위해 욤 키푸르라고 불리는 성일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대제사장은 이날 염소 두 마리를 이용하여 민족의 회개를 나타냈습니다. 속죄받는 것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염소 한 마리는 죽여서 그 피를 지성소 안으로 가져갔습니다. 지성소 입구는 크고 두꺼운 휘장으로 가려져 있었고 대제사장은 그 휘장을 지나 그 거룩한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자비의 보좌 앞에서 그 피를 바치며 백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염소에게로 돌린다는 상징으로 두 번째 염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그 염소는 광야의 백성들로부터 멀리 버려졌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죄가 멀리 떠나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대제사장과 희생제물의 역할을 모두 감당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는 백성을 위해 염소의 피가 아니라 자기 자신의 피를 하나님께 바치셨습니다. 그 중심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 죄악되고 혼란스럽고 무너진 사람들을 위해 제 자신을 바칩니다. 제 삶을 들여 그들의 값을 치릅니다. 저는 이 희생을 통해 그들의 죄가 용서되었음을 그들이 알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또한 광야에 버려진 염소의 역할도 감당하셨습니다. 그분의 삶을 하나님께 바쳐 자비가 온 인류에게 전파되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가 성소 휘장이 둘로 나뉘어 찢어진 것을 기록한 것은 예수님께서 지성소 자비의 보좌 앞에 나아가셨고 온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셨으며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셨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고 주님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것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지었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지 않았던 것을 용서하소서. 당신이 제게 주신 구원의 값진 선물을 기억하며 감사한 삶을 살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